네, 안녕하세요.
100靠右直行，红绿灯后100 直行。
스티치잇입니다. 오늘은 좀 낯선 곳에서 지금 촬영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여기는 중국입니다. 저희가 오늘 중국 왜 왔냐? 저희가 또 생산 진행하고 있는 것들, 또 별도의 회사 업무들을 또 처리하기 위해서 제가 오늘 중국 출장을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공장을 또 보면서 저희가 또 일을 하는 방식들 혹은 제품이 만들어지는 그 과정들, 그리고 또 중간중간에 재밌는 요소들, 또 꿀팁들을 계속 또 방출을 할 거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되게 좋은 팁을 가져가실 수 있고, 또 저희가 또 일하는 방식들을 또 나눠보고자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靠右 直行，然后转， 通过当前 路口，
택시이기 때문에 여기 중국은 디디 추싱이라 그러죠.
左 转。
디디를 타고 지금 공장에 방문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공장에 가서 또 영상을 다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저희 광저우 중국 공장이고 위치는 마이윈이라고 백운이라는 곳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재단을 하는 거예요. 재단 작업하고 이렇게 봉제 작업하는 것입니다. 봉제 작업을 하면은 또 제작을 또 공장 한 곳에서 할 수가 없기 때문에 뭐 이것저것 특종 작업이나 여기저기서 생산을 하겠죠. 이제 이쪽에서 검수검품 작업을 거칩니다. 이렇게 검수검품해서 제가 공장 내에서 검수검품해서 포장하는 경우도 있고, 간혹 이제 검품소라는 곳에서 진행하는 경우도 있고, 제품이 이렇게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뭐 저희 여기는 저희 제품들이 일단 없어가지고 작업하는 걸 좀 확인차 방문을 했고, 뭐 이런 것들은 중국 내수에서 진행하는 것들이에요. 중국에서도 생산은 많이 하고, 미국이나 혹은 한국에 저희가 수입해가지고 또 수출해가지고 이제 제품을 또 출고하는 경우들도 많기 때문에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재단 라인이 이제 두 개죠. 지금 나눠서 좀 재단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중국도 가을 겨울이 있기 때문에 그 계절성에 맞게끔 뭐 제품을 생산을 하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한국에 생산하는 것들도 그 계절성에 맞게끔 제품을 생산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항상 이런 식으로 뭐 중국이든 베트남이든 그 외 국가들에서도 저희가 생산을 하게 되면 생산 라인들도 오가면서 생산 핸들링을 하기 때문에 뭐 퀄리티나 이런 문제 사항들을 미리미리 저희가 이 현장에서 다 체크를 하거든요. 그런 부분들은 저희들만의 진정성과 노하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별도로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패딩 혹은 바람막이 이런 거를 좀 생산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 광저우 내에서만 또 생산을 하는 게 아니라 또 내륙 지방에서도 또 나눠서 또 생산을 또 진행을 하면은 또 그런 곳도까지 가가지고 제품 퀄리티를 확인하고 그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품이 문제 안 되게 나오게끔 항상 이렇게 최선을 저희 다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되게 재밌는 게 이 제품도 한국도 마찬가지지만 한 곳에서 생산을 못 하잖아요. 이곳저곳에서 만들잖아요. 데님 제품, 패딩 제품, 바람막이 들어오면 한 곳에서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나눠서 생산을 하는 건데, 이제 그런 생산 라인들을 더 잘 갖추고 있는 게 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들도 저희가 다 라인업을 다 갖추고 생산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도 좀 더운 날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들 이 중국 사람들이 열심히 또 일을 하고 있고, 저희 또한 거기에 맞춰가지고 열심히 일을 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또 열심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이로그 봤을 거예요. 막 작업지에서 정리하고 뭐 체크하고 원단 보고 그런 상황들을 현지에서도 많이 하고, 그런 게 또 부족하면은 한국에서도 또 특송을 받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저희가 또 라인 세팅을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도 진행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 이거 패딩 작업하는 게 소매가 기어 나오잖아요. 이게 근데 이게 지금 보면 이 안감 부분이 좀 분량이 좀 맞는 것 같아요. 이 부분이 이렇게 딱 1대1로 놨을 때 안감이 여유 분량이 좀 있다 보니까 이게 지금 좀 기어 나오는 것 같거든요.
예. 아, 그럼 여유 없이.
네, 이걸 좀 불려야 될 것 같아요. 원래 오리지널 샘플도 그런데 그래도 우리는 없게끔 분량을 좀 없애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가 작업지에서 중국, 한국 가서 다시 컨트롤 해드릴게요. 제가 작업을 하면서 좀 주의해야 될 게 이 다운 백 있잖아요.
예.
다운 백별로 중량을 잘 맞춰야지, 안 그러면 어떤 거는 목이 엄청 빵빵하고.
감사합니다. 아, 아니요. 이거 맞춰야 돼요.
예, 예, 그러니까, 예.
이거는 정확히 맞추는
그렇죠. 우리 회사에서 해야 되는 일은 뭐냐면 빨리빨리가 아니라 정확한 납기일이 늦든 빠른 정확한 납기일이 오히려 우리는 더 중요하더라고요.
빨리빨리.
그래야지 작업을 했을 때.
약속을 지킬 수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작업 라인을 계속 우리가 체크하는 이유가 그런 부분들을 사실 확인하기 위한 거니까. 지금 여기는 저희가 중국에서 이제 작업하면 이제 검수 마무리 검수 검품 작업을 하거든요. 그 과정에서 이제 하는 곳이고, 지금도 지금 저희 작업건 때문에 확인차 포장 확인하고 이제 출고 일정 확인하려고 이제 왔어요. 계속 일을 하고 이제 처리를 하다 보니까 이제 작업 건별로만 그냥 대략적인 부분들만 확인하고 이제 나머지는 그냥 저희 하는 프로세스들이 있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이 검수 검품 왜 별도로 하냐면 이제 아무래도 또 이게 공정상의 이유이기도 해요. 왜냐면은 공장에서 이제 체크를 하다 보면은 아무래도 사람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확인을 하는 거다 보니까 또 분량이 섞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이나마 방지하고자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러한 뭔가 프로세스를 도입을 했을 때는 확실히 불량률도 훨씬 더 적어지고 양질의 제품군들이 이제 출고가 되기 때문에 저희도 이러한 방식을 좀 이제 적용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그 hang tag 있잖아요.
예.
행행의 이해를.
네. 근데 보시면 여기 사이즈가 XX 라지라 써 있어요.
네. 예, 예.
이 사이즈 잘 보셔야 돼요.
아, 만약에,
저희가 작업하는 쪽에서 자칫 잘못하면 라벨은 X-large인데 이 스티커를 라지, 미디움 다른 사이즈를 붙여버리면 문제가 좀 커요.
네, 네. 지금 상황은 뭐냐면 우리 검수는 다 끝났잖아요. 박스별로 지금 다 놔둡니다.
사이즈별로.
사이즈별로 다 놔뒀습니다. 이 행태이 그 스티커 어플 때문에 또 기다리는 게 있었거든요.
그니까요. 예. 그렇게 붙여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해서 반 넣고, 저희 항상 나갈 때 실리카겔 같이 넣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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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것만 딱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해서 이 바코드 스티커가 딱 보여야지 사이즈를 이걸 보고 바로 체크를 하거든요, 저희가.
이해돼요.
예.
그리고 이러면은 안 되고 이래야 되죠.
이렇게 나가요. 예. 예.
스티커가 없어서, 아, 오케이.
예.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검수 작업에서는 무조건 100%로 제품 문제 없이 나가야 돼요. 예.
아, 예.
예. <laughs>
알겠습니다.
저희가 와 있는 곳은 중타시장입니다. 오늘 여기가 저희 왜 왔냐면 원단 스와치도 뭐 볼 겸 이제 그러한 것들도 좀 조율하려고 잠깐 왔어요. 그래서 사실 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너무 거대해요. 이런 게 진짜 되게 많잖아요. 중타는 길거리도 엄청 넓고, 그래서 모든 영상에 이걸 다 보여드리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이 광활함을 좀 보여드리고 이번 중국 출장의 작은 스케줄 중에 하나라서 잠깐 들렸지만 이제 이러한 또 내용들을 공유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켰습니다. 한번 조금씩 보시죠. 네. 근데 진짜 느낌이 너무 비슷한데?
그 느낌이에요. 응?
뭐 중국 원단 썼겠지 뭐. 근데 중국에서도 소싱을 하는 거는 되게 쉽게 할 수 있는, 되게 이렇게 잘 되어 있어서.
그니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또 해.
你们是在直播吗？
This is this, 이 원단. 이 원단 갖다 줘. 오, good. Good.
어. 응?
이 색상은 더 많겠지만 이 색상은 좀 더 두꺼울 것이다.
음.
아. It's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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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거랑 진짜 비슷한데요?
이거랑 똑같은데, 그냥?
그니까요.
颜色可能要定做。
이거랑 혼용률도 똑같은데? 저희가 오늘 온 곳은 이제 광저우에서 조금 떨어져 있는 동관이라는 곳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가 저희가 왜 왔냐면은 이제 중국의 또 현지 공장들을 계속 저희가 소싱하고 생산을 하는 그 과정에서 또 현지 공장들을 소싱하고 또 미팅하는 또 일정이 있어가지고 잠깐 방문을 했어요. 그래서 또 이 공장은 또 어떻게 일을 하는지, 우리가 또 어떻게 또 협업할 수 있는지를 좀 보기 위해서 방문을 했기 때문에 또 영상 내에서 또 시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This is our first
Cutting, cutting, cutting.
yes, cutting and password.
Oh, yes, good.
아.
Your company is big.
Oh, you search? <laughs> Thank you, thank you. Oh, yeah. Lankai garments.
Yes.
Good. Let's go. Sample?
Yeah.
Oh, okay.
아.
Let's go. 아, 얘네 두바이나 이주권 오더, 그 중동 쪽 오더를 엄청 많이 하나 보다.
아. 그니까요.
네? Whole garment knitting. 네.
This fabric is not same. And messy. And
Oh, we have this fabric,
oh yeah. Nylon polyurethane and oh yes, yeah.
polyester, and
But this garment and whole garment knitting.
yeah, ribbon fabric.
예. Oh yes, good. Oh, your company in clothes make.
Yeah.
Oh,
We can do it. And
아 디자이너.
ah,
Nice meet you.
I'm sure. Thank you.
Good.
Thank you.
Everything the same like this one.
Oh, not same.
With maybe with different logo.
Anything. Yeah. Oh yeah, different logo.
Oh yeah, it's okay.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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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Okay.
대박.
네, oh, good.
어, good.
Yeah.
Large, different size.
100.
100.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100장이 MOQ고 그게 100 is one color.
네.
Yeah.
아, 컬러당 100장이래. And size is mix, mix, mix.
Mix. Yeah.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상관없이 100장. And wait, wait.
要哦，他意思一千 件嘛。
Ah, I see, I see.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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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我
1000件的话，
等等会儿吧。
About price, please.
是20个吗？嗯，那你去，我去，你
Wait a moment, we can.
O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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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这很好过来嘛。
啊，OK OK，来，
Okay, good.
品牌找上我。
哦，
Yes.
In house.
In house. Okay, in house.
Good.
이렇게
Yeah, like this.
First sample in Korea.
Use
Yeah.
And oh, okay.
this sample. We cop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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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가능한 걸로.
수업이.
Please recheck. Recheck.
Okay.
네, thank you. 谢谢. <laughs> 오.
오.
오. <laughs> 와, 여기랑 똑같네, 분위기랑.
그니까요. <laughs> 여기도 약간,
Our company in same same. <laughs> 맞네. 분위기가 좋다.
그니까. 응.
Yeah. Good. Thank you, thank you.
钱这个微信。
예. 와, 여기 진짜 크다. 뭐야, 여기?
와.
여기 뭐야? 여기 뭐야? How many people in floor? 30?
这里啊，这里应该是40、50个。
5?
말.
오, 50명 있대요, 이 공장에.
와.
아,
QC department.
아.
아. 여기서 이제 검수 검품하고, 여기서 봉제하고, 저기서 완성시키고.
네.
네.
아, 와, 진짜 크다.
크다.
그니까.
크다.
진짜 크다.
진짜 크다. 진짜 크다.
그니까.
Good. 아, 여기가 개발실이래.
어, 개발실 엄청 크다.
오.
어, 그니까.
여기가 내부 개발실 in-house?
아,
Pattern is sample making?
Yeah, same.
아,
아, 그러네. 패턴 여기 있네.
그니까요.
오, 여기 보시면 이쪽. 패턴 저기서 만들어, 저렇게.
Yeah, 1, 2, 3.
네.
We have six master.
마스터.
아,
Master.
Six master.
Yeah, one.
In-house. 여기에 6인이 마스터고, 이제 내부에서 샘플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
아,
흔히 얘기하면 우리 팀의 약간 실장님들 같은 딱 이런 느낌인 거지.
네. 아, 니아오.
Hello, hello.
<laughs> 어,
Merchandiser.
Merchandising. 아.
Yeah.
아,
Here.
QC? And
QC, yeah. QC also in this department.
어,
It's good.
그니까. 아, 부자재, 원부자재.
QC manager.
Manager, manager.
아,
And communication only Cynthia. 아, 위키,
Vicky.
위키.
위키. 이렇게.
<laughs>
Yeah.
그래서 커뮤니케이션 우리가 이렇게 하고 내부에서는 이렇게 마스터들이 체크하는 거지, 생산을. 오, 생각보다 엄청 체계적이네, 여기는.
그러니까.
It's good.
你问他们要不在这 边吃
그리고 엄청 깔끔해요.
It's good.
饭还是他们要去哪里？下一步。
아, 레이저 커팅?
Yeah, automatic.
아, 레이저 커팅으로 하구나.
아, 이게 자동 연단기.
아,
Automatic.
Yes, it's automatic.
예. 이게 자동 재단기라고 합니다. It's good. 그리고 약간 한국이랑 좀 다르게 중국은 이 원단 폭에 맞춰서 이 재단 마카를 다 뽑아놔.
아, 아,
대박이지. 그래가지고 한국은 이걸 이제 하나하나 다 그리잖아.
네.
그게 아니라 중국은 그냥 대고 그냥 커팅만 하면 돼.
대고, 그리고서 이걸 그냥 프로그램을 연동시켜가지고요.
예. 그렇지. 예. 그래서 이게 엄청 빨라. 그러니까 생산력을 높이는 거지. 예.
아, 그니까. 좋네요.
It's good.
Thank you.
<laughs>
See you next time.
응?
아, 친구?
친구, yes.
네, 친구, 친구.
<laughs>
Thank you, thank you.
지금 방금 공장을 다녀왔는데 여기 공장의 특징이 있을까요?
아, 일단은 이 공장은 저희가 지금까지 다녔었던 거랑 조금 다르게 내부에 이제 생산 마스터들이 있어요. 좀 공장별로 좀 되게 신기한 한 특장점이긴 한데 여기가 이제 수출 경험도 많고 이제 내수 작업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생산 관련된 부분에서 조금 제품이 잘못 나왔을 때 문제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부의 생산 마스터들을 두고 자기네들이 이제 내부 QC 및 이제 퀄리티 컨트롤을 계속하는 그런 좀 다른 차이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방문했을 때는 이제 다른 업체들이 생산하는 거를 저희가 받고 어떻게 소통하는지를 저희가 이번에 좀 싱크를 맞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 공장은 4개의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4개 층을 다 쓰더라고요. 그래서 뭐 커팅은 한쪽은 커팅만 하고 한쪽은 sewing만 하고 한쪽은 검수 검품, 한쪽은 이제 샘플 개발 및 QC 작업을 계속 하더라고요. 좀 세분화되어 있는 업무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저희가 또 일을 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게 아무래도 소통 능력인데, 그 이제 담당하는 소통자랑도 지금까지 이제 연락을 주고받아서 전혀 문제가 되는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또 이렇게 공장을 하나하나 소싱을 했을 때 이제 굉장히 또 즐거움과 이 희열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날씨가 더움에도 불구하고 좀 즐겁게 또 방문을 하고 지금 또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예. 또 다음으로 가시죠.
예.
예.